세상은 점점 혼자 살아가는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고독은 괴로움이 아니라 깨달음의 문이다. 혼자라는 건 외로움이 아니라 자신을 마주하는 시간입니다. 잠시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의 등불을 밝혀주세요. 댓글에 관세음보살 세 번 남기며 당신의 하루가 자비와 평화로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제일 장 홀로 온 존재의 진실. 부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존재의 근본 진리를 이렇게 밝히셨습니다. 사람은 홀로 태어나고 홀로 떠나간다고 말입니다. 어머니의 몸에서 세상으로 나올 때도, 마지막 숨을 거두며 저 세상으로 건너갈 때도 우리는 단 한 사람도 함께 데려갈 수 없습니다. 이것은 슬픈 진실이 아니라 우주의 법칙이며 깨달음의 첫 번째 문턱입니다. 많은 이들이 가족과 함께 살고 친구들과 어울리며 사랑하는 사람과 밤을 나눕니다. 그러나 진실로 들여다보면 각자의 마음속 깊은 곳은 누구도 완전히 들어올 수 없는 성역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 하더라도 상대의 고통을 온전히 대신 겪어줄 수는 없으며 그의 기쁨을 똑같이 느낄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업보를 짊어지고 각자의 인연을 따라 흘러가는 독립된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부처님께서는 홀로 있음을 두려워 말라 하셨습니다. 혼자라는 상태는 결핍이 아니라 본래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태어난 순간부터 이미 홀로였고 깨달음을 얻는 그 순간에도 홀로일 것입니다. 다만 우리는 이 진실을 외면하고 타인에게 기대어 공허함을 채우려 애쓸 뿐입니다. 홀로 있는 시간은 자신을 만나는 가장 귀한 기회입니다. 소음과 분주함 속에서는 진짜 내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없습니다. 오직 고요 속에서 홀로 앉아 호흡을 가다듬을 때 비로소 우리는 내면의 목소리와 마주합니다. 그 목소리는 때로 슬프고 때로 두렵고 때로 고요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바로 우리 자신의 참모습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등불로 삼고 자신을 의지처로 삼으라고 말입니다. 이 말씀은 곧 우리가 홀로 서는 법을 배워야 함을 뜻합니다. 누군가에게 기대지 않아도, 누군가의 인정을 받지 않아도 스스로 온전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수행자가 걷는 첫걸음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피하지 마십시오. 그 시간 속에서 당신은 우주와 하나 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홀로 있되 외롭지 않고 고독하되 충만한 그런 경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보리수 아래에서 깨달으신 진리의 시작입니다. 제이 장 외로움이라는 문. 외로움은 현대를 살아가는 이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감정 가운데 하나입니다. 사람들은 외로움을 피하기 위해 끊임없이 무언가를 하고 누군가를 만나고 소리로 공간을 채웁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외로움이야말로 깨달음으로 가는 문이라 하셨습니다. 그 문을 피하는 자는 영원히 밖을 맴돌 뿐입니다. 외로움은 괴로움이 아닙니다. 외로움을 괴로움으로 만드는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외로움이 찾아올 때 우리는 그것을 적으로 여기고 밀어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견디지 못해 텔레비전을 켜고 손에서 전화기를 놓지 못하며 술잔을 기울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외면한 외로움은 사라지지 않고 더 깊은 곳에서 뿌리를 내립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라 하셨습니다. 외로움이 찾아오면 그것을 인정하고 바라보십시오. 지금 나는 외롭구나 하고 속삭이며 그 마음을 품어주십시오. 그렇게 외로움과 함께 앉아 있으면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외로움의 껍질이 벗겨지고 그 안에서 고요가 피어나는 것입니다. 외로움 속에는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 보물이 숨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과의 만남입니다. 우리는 평생 타인의 시선으로 자신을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누군가에게 인정받기를 바라고 사랑받기를 갈구하며 그들의 기대에 맞춰 자신을 꾸밉니다. 하지만 외로움 속에서는 그 모든 가면을 벗을 수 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우리는 비로소 진짜 자신의 얼굴을 마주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외로움은 내가 사랑받지 못한다는 신호가 아니라 이제 스스로를 사랑할 때라는 초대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타인에게서 받는 사랑으로 공허함을 채우려 하지만 진정한 사랑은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스스로를 온전히 받아들이고 자신의 상처와 약함까지도 품어줄 때 비로소 우리는 완전해집니다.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당신을 파괴하러 온 것이 아니라 당신을 자유롭게 하러 온 스승입니다. 외로움의 문을 열고 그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거기에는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은 지혜가, 아무도 줄 수 없는 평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삼 장 하루를 돌보는 수행. 부처님께서는 깨달음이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수행 속에서 자라난다고 하셨습니다. 위대한 진리도 결국 한 걸음 한 걸음 걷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혼자 사는 이들에게 하루의 루틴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마음을 지키는 방패이자 지혜를 키우는 밭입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십니까? 많은 이들이 잠에서 깨자마자 손을 뻗어 전화기를 확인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이는 다릅니다. 눈을 뜨면 천천히 몸을 일으켜 창문을 엽니다. 신선한 공기가 방 안으로 들어오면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이렇게 기도합니다. 오늘도 나를 바르게 살게 하소서. 나의 말과 행동이 세상에 해를 끼치지 않게 하소서. 아침 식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가 아닙니다. 한 그릇의 밥에는 수많은 인연이 담겨 있습니다. 농부의 땀과 햇빛과 비와 흙이 모두 모여 쌀 한 톨을 이루었습니다. 그 쌀을 씻고 불을 지피고 밥을 짓는 모든 과정이 수행입니다. 천천히 밥을 떠서 입에 넣고 삼십 번 이상 씹으며 생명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정념의 식사입니다. 낮 동안에는 무엇을 하든 마음을 그 일에만 두십시오. 설거지를 할 때는 설거지만, 걸을 때는 걷기만, 청소를 할 때는 청소만 하십시오. 부처님께서는 한 가지 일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이 삼매라 하셨습니다. 마음이 과거를 헤매거나 미래를 걱정할 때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잃어버립니다. 하지만 현재에 머물 때 삶은 고요해지고 외로움은 힘을 잃습니다. 저녁이 되면 하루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조용히 앉아 오늘 내가 한 일들을 떠올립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지는 않았는지, 화를 내지는 않았는지, 욕심을 부리지는 않았는지 살펴봅니다. 잘못한 일이 있다면 뉘우치고 잘한 일이 있다면 기뻐하되 교만하지 마십시오.
이것이 바로 일상 참회의 수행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호흡에 집중하는 명상을 하십시오. 들숨과 날숨을 세면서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힙니다. 하나, 둘, 셋, 넷, 열까지 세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합니다. 마음이 흩어지면 다시 하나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면 잠은 깊어지고 다음날 아침은 더욱 맑아집니다. 제사장 인연의 그물. 세상에 완전히 혼자인 존재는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서로 기대어 존재한다는 연기의 법칙을 가르치셨습니다. 나무 한 그루도 햇빛과 물과 흙과 공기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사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수많은 인연의 그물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혼자 사는 이들은 종종 자신이 세상과 단절되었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조금만 주의 깊게 살펴보면 우리는 끊임없이 다른 존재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아침에 쓰레기를 버리러 나갈 때 마주치는 이웃의 인사, 편의점에서 물건을 살 때 나누는 점원과의 짧은 대화, 공원 벤치에서 스쳐 지나가는 산책자들의 미소. 이 모든 것이 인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작은 만남도 소홀히 여기지 말라 하셨습니다. 길에서 마주친 사람에게 고개 숙여 인사하는 것, 엘리베이터에서 먼저 탄 사람을 위해 문을 잡아주는 것, 카페에서 음료를 받을 때 감사하다고 말하는 것. 이런 작은 행위들이 우리를 세상과 연결합니다. 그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고립된 섬이 아니라 큰 대륙의 일부가 됩니다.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그런 피상적인 만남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고 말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다릅니다. 모든 만남은 과거생의 인연이며 현생에서 맺어지는 새로운 씨앗입니다. 오늘 스쳐 지나간 낯선 이가 내일은 중요한 인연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만남을 소중히 여기고 모든 이에게 자비의 마음을 내어야 합니다. 혼자 사는 것이 사람을 피해 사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홀로 있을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타인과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외로움을 타인에게 의존해 채우려는 이는 상대를 집착의 대상으로 만들지만 고독 속에서 충만함을 아는 이는 상대를 있는 그대로 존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만남은 의존이 아니라 자유로운 영혼들의 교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중생이 나의 어머니였고 나의 자식이었다고 말입니다. 길에서 마주치는 모든 이를 그렇게 바라보십시오. 그들 또한 나처럼 행복을 원하고 고통을 피하고자 하는 존재입니다. 그 깨달음 속에서 우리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 모든 생명과 하나임을 알게 됩니다. 제오장 마음의 무리. 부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승가를 이루고 수행하셨습니다. 승가란 같은 뜻을 가진 이들이 모여 서로를 격려하며 깨달음의 길을 걷는 공동체를 뜻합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런 마음의 무리가 필요합니다. 혈연으로 맺어지지 않았어도 영혼으로 연결된 이들, 그들이 바로 우리 시대의 승가입니다. 혼자 산다는 것이 모든 관계를 끊고 산다는 뜻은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도 홀로 깨달음을 얻으셨지만 평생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관계의 양이 아니라 질입니다. 백 명의 얕은 친구보다 한 명의 진실한 벗이 더 값집니다. 함께 있어도 외로운 관계보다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마음이 통하는 인연이 더 소중합니다. 어떤 이들은 선택 가족이라는 말을 씁니다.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가족이 아니라 살아가며 스스로 선택한 가족을 의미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보면 이것은 매우 지혜로운 개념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업보로 특정한 가족에게 태어났지만 현생에서는 스스로 인연을 선택할 자유가 있습니다. 마음이 맞는 이들과 깊은 유대를 나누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가족입니다. 마음의 무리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먼저 자신이 진실해야 합니다. 가면을 쓰고 타인에게 다가가면 결국 피상적인 관계만 맺게 됩니다. 자신의 약함과 상처를 숨기지 말고 용기 있게 드러내십시오. 그러면 비슷한 아픔을 가진 이들이 다가옵니다. 상처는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연결의 통로입니다. 함께 수행하는 벗들과는 정기적으로 모이십시오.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어떤 형태든 좋습니다. 함께 앉아 명상하고 경전을 읽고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눕니다. 각자의 수행 경험을 나누고 어려움을 토로하고 서로를 격려합니다.
이런 시간이 쌓이면 그들은 단순한 친구를 넘어 도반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벗을 가진 자는 이미 깨달음의 길 위에 있다고 말입니다. 마음의 무리는 외로움의 해독제가 아닙니다. 그들은 함께 외로움을 바라보고 함께 고독의 의미를 탐구하며 함께 진리를 향해 나아가는 동료입니다. 그런 인연을 만나는 것 자체가 축복이며 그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수행입니다. 제육 장 자비로 나를 품다. 자비는 부처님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자비를 오해합니다. 자비란 타인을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는 것이라 생각하지만 진정한 자비는 먼저 자기 자신을 향해야 합니다. 스스로에게 자비롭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남에게 자비를 베풀 수 있겠습니까? 외로움에 시달리는 많은 이들이 자기 자신을 미워합니다. 혼자라는 사실을 자신의 결핍으로 여기고 사랑받지 못하는 이유를 자신의 부족함에서 찾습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채찍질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려 애씁니다. 하지만 이것은 자비가 아니라 폭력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자는 남도 사랑할 수 없다고 말입니다. 자비관 수행은 자신에게서 시작합니다. 조용히 앉아 눈을 감고 자신의 모습을 떠올리십시오. 있는 그대로의 모습, 완벽하지 않은 모습, 상처받고 지친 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천천히 속삭이십시오. 나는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나는 평화롭기를 바랍니다. 이 말을 반복하면서 진심으로 자신의 행복을 기원하십시오. 처음에는 어색할 것입니다. 자신에게 이런 말을 건네는 것이 낯설고 심지어 우스꽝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하십시오. 매일 아침 일어나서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이 수행을 반복하십시오. 그러면 어느 날 신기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신을 향한 미움이 누그러지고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자신을 용서하는 것도 자비의 일부입니다.
우리는 모두 살면서 실수를 저지릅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잘못된 선택을 하고 후회스러운 일들을 겪습니다. 그 기억이 마음속에 가시처럼 박혀 우리를 괴롭힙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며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이 실재한다고 말입니다. 과거의 자신을 용서하십시오. 그때는 그것이 최선이었습니다. 지금의 지혜로 과거를 판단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미래의 자신도 미리 용서하십시오. 앞으로도 실수할 것이고 넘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 또한 배움의 과정입니다. 완벽하지 않은 자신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 이것이 바로 자비의 힘입니다. 제칠 장 고독한 자의 자유. 세상 사람들은 혼자 있는 것을 불행으로 여깁니다. 외로운 사람을 가엽게 여기고 혼자 밥 먹는 일을 쓸쓸하게 봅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제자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홀로 숲속에 들어가 수행했고 동굴에서 명상에 잠겼으며 고독 속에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고독은 불행이 아니라 수행자가 선택한 길이었습니다. 혼자 산다는 것은 세상으로부터 버려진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속의 소음에서 벗어나 진리를 찾아가는 용기입니다. 사람들과 어울리며 사는 것이 쉬운 길입니다. 다른 이들의 의견에 따르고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며 군중 속에 섞여 사는 것은 편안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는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기 어렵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무리를 떠나 홀로 보리수 아래 앉으셨습니다. 아무도 함께하지 않는 밤, 홀로 마라의 유혹과 싸우며 깨달음을 얻으셨습니다. 이것은 깨달음이란 결국 혼자 이루어내야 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누군가 대신 깨달아줄 수 없고 누군가 손잡고 함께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각자가 스스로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고독은 침묵을 가르쳐 줍니다. 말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곳에서는 생각이 깊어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침묵 속에서는 마음이 고요해지고 그 고요 속에서 지혜가 싹틉니다. 혼자 앉아 아무 말 없이 숨소리만 듣고 있으면 처음에는 불편합니다. 무언가 해야 할 것 같고 누군가와 이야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불편함을 견디고 나면 새로운 세계가 열립니다. 고독한 시간은 창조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위대한 예술가들과 사상가들은 대부분 고독 속에서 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고 음악을 작곡하는 일은 모두 혼자 하는 작업입니다. 마찬가지로 자기 자신을 창조하는 일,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는 일도 고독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종종 홀로 수행할 것을 권하셨습니다. 숲속의 나무 아래, 산속의 동굴, 강가의 바위 위에서 홀로 앉아 명상하라 하셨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번뇌를 관찰하고 집착을 내려놓는 법을 배웠습니다. 고독은 그들에게 스승이었고 침묵은 가장 위대한 가르침이었습니다. 제팔 장 집착을 놓는 해탈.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가장 중요한 진리는 바로 이것입니다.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붙잡으려 할 때, 누군가를 소유하려 할 때, 상황을 통제하려 할 때 고통이 생겨납니다. 반대로 집착을 내려놓으면 괴로움도 사라집니다. 이것이 바로 해탈의 길입니다. 외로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외로움이 괴로운 이유는 우리가 외로움을 없애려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외로움을 적으로 여기고 싸우려 하고 피하려 하고 무언가로 채우려 합니다. 하지만 외로움과 싸울수록 외로움은 더 강해집니다. 반대로 외로움을 받아들이고 그냥 두면 외로움은 힘을 잃습니다. 사람에 대한 집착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만 행복할 수 있다고 믿으면 그 사람이 떠날까봐 두려워집니다. 그 두려움이 관계를 숨막히게 만들고 결국 관계를 망칩니다. 하지만 혼자여도 괜찮다는 것을 알면 관계는 가벼워집니다. 집착이 아닌 자유로운 사랑이 가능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무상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함께 있던 사람도 언젠가 떠나고 가지고 있던 것도 언젠가 잃습니다. 심지어 우리 자신의 몸과 마음도 끊임없이 변합니다. 이 진리를 받아들일 때 우리는 더 이상 무언가를 움켜쥐려 하지 않습니다. 집착을 놓는다는 것은 아무것도 사랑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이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소유하려는 마음 없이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통제하려는 마음 없이 자유롭게 두고, 영원하기를 바라는 마음 없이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누립니다.
이것이 집착 없는 사랑이며 진정한 자유입니다. 혼자 사는 삶은 이런 자유를 배우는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 아무도 곁에 없을 때 우리는 의지할 대상을 잃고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을 통과하면 깨닫게 됩니다. 원래 의지할 대상이란 없었다는 것을, 오직 자기 자신만이 진정한 의지처라는 것을 말입니다. 부처님께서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이 있습니다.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신을 의지처로 삼으라. 다른 것을 의지처로 삼지 말라. 이 말씀은 혼자 걷는 길이 곧 해탈의 길임을 가르칩니다. 혼자여도 괜찮습니다. 혼자이기에 자유롭습니다. 혼자이기에 온전합니다. 고독 속에서 피어나는 지혜가 바로 깨달음이며 집착을 놓는 그 순간이 바로 해탈입니다.